안녕하세요. 돈 되는 알짜 정보, 돈버는 다락방입니다. 구독자분들 2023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ATM 기기는 편리하게 현금을 입출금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변경된 ATM 기기 입출금과 은행 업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은행이 멀리 있거나 내가 거래하는 주거래 은행이 근처에 없을 때 ATM 기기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은행 ATM 기기에서 입출금을 마음대로 못한다는 소식입니다. 2023년부터 ATM 기기의 입출금 한도가 변경되어 이용이 많이 까다로워지는데요. 바로 ATM 기기에서 카드나 통장을 따로 사용하지 않고 계좌번호만 입력해서 무통장 입금하신 경우에는 한도가 기존에는 1회당 100만원이 변경되어 1회당 50만원으로 줄어들어 100만원을 이체하려면 두 번 나눠서 입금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통장 입금으로 보낸 돈을 받은 상대방이 ATM에서 현금으로 출금 시 1일 300만원 한도로 출금이 제한됩니다. 무통장 입금 및 출금 한도를 많이 축소 및 제한하는 이유는 해당 방식이 보이스피싱 범죄에서 대표적으로 송금하는 방식으로 활용되기 때문인데요. 기존 보이스피싱 사기는 범죄자들이 피해자를 전화나 메시지 등으로 유인해 범죄 조직 계좌로 돈을 보내게 하는 계좌 이체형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신종수법으로 범죄자가 피해자들로부터 직접 돈을 받아 여러 은행을 돌며 ATM 무통장 입금을 통해 자신들의 범죄 계좌로 돈을 보내는 대면 편취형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혹은 며칠에 걸쳐서 송금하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그 돈을 찾는 금액도 제한을 두면 큰 돈을 한 번에 입출금할 수 없어 보이스피싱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고 조기에 피해를 막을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ATM 기기에서 카드나 통장 없이 계좌번호만 입력해서 무통장 방식으로 업무 처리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해당 내용을 잘 숙지하셔야 합니다. 2. 비대면 계좌 개설 변경. 비대면 계좌 개설 시 보이스피싱 범죄에 악용된다는 점을 감안해서 비대면으로 통장을 개설했다면 3일 동안은 오픈뱅킹을 통해서는 자금 이체가 차단되고 금융사 앱에 직접 접속해야만 이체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어떤 금융기관이나 정부기관에서도 현금 거래를 유도하거나 이체를 요구하지 않으니까 현금을 유도한다면 무조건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3. 안심마크 표시 서비스 실행. 금융공공기관 등이 보낸 정상적인 문자를 수신하게 되면 수신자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하는 안심마크 표시 서비스가 실행됩니다. 만약 우체국에서 문자를 보냈다면 우체국 기업 로고와 함께 안심 문구가 표시되면서 스마트폰에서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심마크 로고가 없다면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국제전화 수신 시에도 국제전화라는 안내 로고가 나타나게 되면서 보이스피싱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될 것 같네요. 4. 휴대폰 개통 제한. 한 개 통신사당 3회선씩 총 150개 회선까지 휴대폰 개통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통신 서비스를 이용한 보이스피싱 범죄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전체 이동통신사 대상 3회선까지만 개통이 가능하게 됩니다.
추가로 대포폰 보이스피싱 등 불법행위 이력이 있는 명의자의 경우에는 일정 기간 휴대폰 신규 개통이 제한됩니다. 변경된 내용을 요약하자면 1. 입출금 한도 변경, 2. 비대면 계좌 개설 변경, 3. 안심마크 표시 서비스 실행, 4. 휴대폰 개통 제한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근절을 위해 앞으로 바뀌게 될 통신과 금융 분야 정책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정부기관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금융정보를 물어보거나 앱 설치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절대, 절대 외부에서 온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 개인정보 계좌 및 비밀번호, 현금을 유도한다면 보이스피싱입니다. 이것만 주의하셔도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변경된 ATM 기기 입출금과 은행 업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돈 되는 알짜 정보 돈 버는 다락방이었습니다.